석철이 김창수의 추격에서 성공적으로 탈출한 이유. 오상열이 마지막 순간 김창수의 명령에 저항했다. 해가 저물며 서울의 좁은 골목은 어둠에 잠긴다. 한때 조직의 믿음직한 부하였던 박석철은 이제 김창수의 눈엣가시가 되었다. 사람을 죽이라는 명령을 거부하고 조직을 떠나겠다고 선언한 석철의 선택은 창수를 분노하게 했다. 창수에게 충성은 전부였고 석철의 당당함은 용서할 수 없는 모욕이었다. 비밀리에 암살 명령이 떨어졌다. 프로 킬러들이 석철을 노리며 그림자처럼 다가왔다. 하지만 절망의 순간 예상치 못한 희망이 나타났다. 이야기는 숨막히는 장면으로 시작된다. 낡은 배낭을 맨 석철이 역으로 급히 걸어간다. 무거운 마음을 안고 사람들 틈에 섞여든다. 기차에 오르려는 순간 어둠 속에서 누군가가 다가온다. 날카로운 눈빛, 빠른 움직임. 갑작스런 비명과 함께 석철이 쓰러진다. 손으로 가슴을 부여잡고 바닥에 주저앉는다. 군중은 당황하며 흩어지고 모두가 그의 최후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이 모든 건 치밀하게 짜인 연극이었다. 석철의 가장 가까운 오른팔이자 직속상관인 석철은 석철이 석철에게 쫓기는 모습을 참아볼 수 없어한다. 조직에 충성했지만 석철을 동생처럼 여겼던 상열은 결정적인 순간에 배신을 선택했다. 위급한 순간 그는 석철에게 전화해 위험을 알렸다. 조심해, 석철. 창수가 사람을 보냈어. 절대 잡히지 마. 다급한 목소리는 석철에게 마지막 구원의 끈이었다. 상열의 전화 덕에 석철은 한 발 앞서 계획을 세웠다. 그는 창수가 보낸 킬러를 몰래 만났다. 가족을 인질로 잡힌 킬러는 어쩔 수 없이 임무를 맡은 처지였다. 석철은 연민을 담아 그를 설득해 함께 연극을 꾸몄다. 역에서의 암살은 완벽했다. 실감 나는 연기, 혼란한 군중, 그리고 쓰러진 석철. 킬러는 연기를 끝낸 뒤 조용히 사라졌고 입을 다물겠다고 약속했다. 석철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그는 가족에게 가짜 장례식을 부탁했다. 장례식장의 작은 방에서 어머니의 눈물은 연기임에도 가슴 아팠다. 교회 종소리가 울릴 때 석철은 밤기차를 타고 서울을 떠났다. 아무도 박석철을 모르는 낯선 도시로. 새 이름 아래 그는 과거의 상처를 안고도 자유를 꿈꾸며 새 삶을 시작했다. 김창수는 석철이 사망했다는 소식에 차갑게 미소 지었다. 그는 승리했다고 믿었다. 하지만 상열이 배신했고 죽은 줄 알았던 석철이 새 삶을 시작했다는 걸 그는 몰랐다. 이 비밀이 영원히 숨겨질 수 있을까? 창수가 진실을 알게 된다면 그의 분노는 어디까지 치달을까?
그리고 새 도시에서 석철은 어떤 시련을 마주할까? 새로운 도시에서 석철은 정체를 감추며 살아가야 한다. 멀리 있는 가족을 지키고 싶은 마음, 과거로 돌아가려는 유혹이 그를 괴롭힌다. 매일이 새로운 싸움이지만 그는 물러서지 않는다. 상열 덕에 두 번째 기회를 얻었고 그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것이다. 과연 석철은 과거의 그림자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을까? 아니면 언젠가 창수가 그를 찾아낼까? 바닷가 작은 도시에 내리는 부드러운 햇살 아래 박석철은 이제 이민호라는 이름으로 새 삶을 시작한다. 서울의 암흑가에서 치열하게 살아남던 그는 이제 사라졌다. 대신 소박한 카페에서 일하는 평범한 남자가 있다. 커피 향기와 바다의 파도 소리가 어우러진 이곳에서 그는 조용히 숨을 고른다. 하지만 매일 밤 허름한 원룸 창문으로 달빛이 스며들 때 과거의 기억은 파도처럼 밀려와 그를 흔든다. 오상열의 도움으로 김창수의 칼날을 피해 도망쳤지만 과거의 그림자는 여전히 그를 따라다닌다. 한 번의 실수는 그가 쌓아 올린 모든 것을 무너뜨릴 수 있다. 이 도시에서 그는 누구도 모르는 이방인이다. 동네 사람들은 민호를 조용하고 친절한 청년으로만 안다. 그는 카페에서 커피를 내리고 가게 앞 화분을 손질하며 천천히 이곳의 느린 삶에 적응한다. 그러다 수진을 만난다. 동네 도서관에서 일하는 그녀는 석철에게 처음으로 평온을 선물한다. 수진은 그의 과거를 묻지 않지만 그녀의 따뜻한 눈빛은 석철의 숨겨진 상처를 꿰뚫는 듯하다. 이 만남은 석철에게 진짜 새 출발이 될 수 있을까? 아니면 다가올 폭풍 전에 잠깐의 고요일 뿐일까? 한편 서울에서는 김창수가 석철이 죽었다고 믿는다. 하지만 뜻밖의 단서가 그의 확신을 흔든다. 바닷가 마을을 찾은 한 여행객이 무심코 올린 사진 속 초록색 앞치마를 입은 익숙한 모습이 찍혔다. 창수의 부하 중 하나가 의심을 품고 소문은 암흑가에 퍼진다. 의심 많은 창수는 즉시 조사를 명령한다. 정체를 숨긴 추적자들이 작은 마을로 몰려든다. 석철은 아무리 조심해도 창수의 그물이 자신을 향해 좁혀오고 있음을 모른다. 하지만 석철은 혼자가 아니다. 생사의 갈림길에서 그를 구했던 오상열은 여전히 멀리서 그를 지켜본다. 조직에 남아있으면서도 상열은 석철의 행방을 숨기고 추적자들을 엉뚱한 길로 유도한다. 어느 날 석철은 익명의 메시지를 받는다. 조심해, 놈들이 다가오고 있어. 상열의 경고였다. 이 메시지는 석철의 잠들었던 생존 본능을 깨운다. 도망치지 않고 그는 자신이 쌓아 올린 새 삶을 지키기로 결심한다.
어느 날 밤 카페 문을 닫을 때 수진은 석철이 재킷 속에 작은 칼을 숨기는 모습을 본다. 그녀는 묻지 않지만 걱정 어린 눈빛을 숨기지 못한다. 석철은 더 이상 숨길 수 없음을 깨닫는다. 그는 수진에게 자신의 과거를 털어놓는다. 전부를 말하지는 않았지만 그녀가 그의 상처를 이해하기에 충분했다. 수진은 등을 돌리는 대신 그의 손을 잡는다. 무슨 일이 있어도 함께 할게요. 처음으로 석철은 생존이 아닌 살아갈 이유를 느낀다. 절정은 창수의 부하가 카페로 찾아왔을 때다. 손님으로 위장한 그의 차가운 눈빛을 석철은 한눈에 알아본다. 하지만 두려움 대신 그는 침착하게 대응한다. 옛날의 기지를 발휘해 수진과 마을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추적자를 속인다. 그들은 이민호가 석철과 무관한 평범한 사람이라고 믿게 만든다. 계획은 성공하고 추적자는 아무것도 찾지 못한 채 떠난다. 그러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석철은 자유가 단순히 창수에게서 도망치는 게 아님을 깨닫는다. 진짜 자신으로 사는 법을 배워야 한다. 그는 일기를 쓰기 시작한다. 과거에는 상상도 못했던 꿈과 생각을 적는다. 수진은 그의 힘이 되고 작은 마을은 피난처에서 집이 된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엔 창수가 진실을 알게 될지도 모른다는 불안이 남는다. 석철은 이 새 삶을 지킬 수 있을까? 수진과 상열, 그리고 사랑하는 이들은 안전할까? 과거의 폭풍이 다시 몰아칠 때 그는 어떤 선택을 할까? 바닷가 마을의 아침은 고요하다. 햇살이 작은 카페 창문을 뚫고 들어와 나무 바닥에 따뜻한 빛을 드리운다. 이민호라는 이름으로 살아가는 박석철은 이제 이곳의 일상이 되었다. 카페에서 커피를 내리고 손님들과 가볍게 인사를 나누며 바다 내음을 맡는다. 하지만 그의 눈빛에는 여전히 과거의 그림자가 스며 있다. 김창수의 손아귀에서 벗어났지만 석철은 자유가 단순히 도망치는 것이 아님을 깨달았다. 진정한 자유는 자신을 찾아가는 여정이었다. 그는 작은 노트를 꺼내 일기를 쓰기 시작한다. 거친 삶 속에서는 꿈도 희망도 적을 여유가 없었지만 이제 그는 자신의 마음을 그리고 잃었던 꿈을 기록한다. 수진은 그의 곁에서 빛이 된다. 도서관에서 일하는 그녀는 석철의 조용한 미소 뒤에 숨은 상처를 이해한다. 그녀와 함께 보내는 시간은 석철에게 새로운 의미를 부여한다. 어느 날 수진은 석철에게 낡은 책 한 권을 건넨다. 그 안에는 희망과 재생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었다. 석철은 그 책을 읽으며 자신이 단순히 살아남는 것을 넘어 진짜로 살아가고 싶다는 열망을 느낀다. 이 작은 마을은 더 이상 피난처가 아니다.
집이 되었다. 카페의 단골들, 바다를 따라 걷는 저녁 산책, 그리고 수진의 따뜻한 웃음은 석철에게 새로운 뿌리를 내리게 한다. 하지만 평온함 속에도 긴장은 감돈다. 서울에서는 김창수의 의심이 점점 커진다. 석철의 죽음을 둘러싼 소문이 미묘하게 흔들리고 그의 부하들은 그를 속였을지도 모른다는 가능성을 제기한다. 어느 날 창수는 우연히 석철이 일하는 카페의 사진을 다시 보게 된다. 흐릿한 이미지 속 익숙한 얼굴이 그의 신경을 건드린다. 창수는 즉시 자신의 가장 믿을 만한 부하, 윤재를 보낸다. 윤재는 냉혹한 추적자다. 그는 마을에 잠입해 이민호라는 남자를 조사하기 시작한다. 석철은 아직 이 사실을 모른다. 하지만 그의 본능은 무언가 다가오고 있음을 감지한다. 이때 오상열의 역할이 다시 빛난다. 조직에 남아있는 상열은 창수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한다. 윤재가 마을로 향했다는 정보를 입수한 그는 즉시 석철에게 암호화된 메시지를 보낸다. 메시지는 간단하지만 긴박하다. 석철은 그 순간 자신이 다시 싸워야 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을 느낀다. 하지만 이번엔 다르다. 그는 도망치지 않기로 한다. 수진과 마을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석철은 새로운 계획을 세운다. 그는 윤재를 속이기 위해 마을 축제를 이용한다. 축제의 소란 속에서 그는 이민호로서의 삶을 자연스럽게 연기하며 윤재의 의심을 무마한다. 수진은 그의 곁에서 침착하게 도우며 마을 사람들은 무심코 그의 방패가 되어준다. 축제의 밤, 석철은 수진과 함께 바닷가에 선다. 불꽃놀이가 하늘을 수놓고 군중의 환호가 울려 퍼진다. 그 순간 석철은 수진에게 자신의 진짜 이름을 그리고 과거의 일부를 털어놓는다. 수진은 놀라지만 그의 손을 더 굳게 잡는다. 그녀는 석철의 과거를 판단하지 않는다. 대신 그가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를 묻는다. 석철은 처음으로 자신의 꿈을 말한다. 작은 카페를 운영하며 언젠가 가족을 이곳으로 데려오고 싶다고. 그 순간 그는 자신이 더 이상 과거의 박석철이 아님을 느낀다. 그는 이민호다. 새 삶을 선택한 사람이다. 하지만 창수의 그림자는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윤재는 마을을 떠났지만 창수는 여전히 석철이 살아있다는 의심을 버리지 않는다. 그는 더 많은 사람을 보내기로 결심한다. 석철은 이 사실을 모르지만 상열의 경고가 다시 도착한다. 이번엔 상열이 더 큰 위험을 감수하며 조직 내부에서 창수의 계획을 방해한다. 상열은 석철을 위해 자신의 위치를 걸고 있다. 석철은 이 희생을 알게 되고 상열에게 보답할 방법을 찾는다.
그는 상열에게 익명으로 메시지를 보낸다. 고마워, 형. 이제 내가 알아서 할게. 석철은 더 이상 도망치지 않기로 결심한다. 그는 이 마을, 이 사람들, 그리고 자신의 새 삶을 지키기 위해 싸울 준비가 되었다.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석철은 매일 아침 카페 문을 열 때마다 새로운 각오를 다진다. 그는 수진과 함께 미래를 꿈꾸고 마을 사람들과의 유대는 점점 깊어진다. 하지만 창수의 그림자는 멀리서 조용히 다가오고 있다. 석철은 이 싸움이 끝나지 않았음을 안다. 그의 새 삶은 위태롭지만 그만큼 소중하다. 수진의 미소, 상열의 희생, 그리고 자신이 적은 일기의 한 줄 한 줄은 그를 앞으로 나아가게 한다. 과연 석철은 이 평온한 삶을 지킬 수 있을까? 창수가 진실을 알게 된다면 어떤 대가를 치르게 될까? 그리고 석철의 새로운 꿈은 현실이 될 수 있을까? 이 모든 것은 아직 베일에 쌓여 있다.